이제 트렌드는 천천히 늙는 저속노화입니다. 오늘 그 비밀을 파헤쳐 드립니다.
그 저속 노화 식단의 핵심은 어, 혈당 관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당류라든지 정제된 곡물, 붉은 고기들, 인스턴트는 조금 제한해 주시고요. 그리고 그 항산화 식품이라고 할 수 있는 베리류라든지 채소, 견과류, 그리고 올리브오일 같은 것들은 식사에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일단 아침 식단부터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향 자체가 톡 쏘기 때문에 입에 넣는 순간 침이 아우 싹 돌아요.
음, 전체적인 맛은 약간 코울슬로 맛이 또 나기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상큼하면서도 진짜 맛있어요.
어. 자, 점심 통밀빵 연어 샌드위치 바로 갑니다. 옆에 선생님도 음식 하시느라 배고프셨나 봐요. <laughs> 맛이 어떻냐면요.
맛, up, up. 맛이 없을 수가 없답니다.
저녁에는 토마토 렌틸콩 강황밥으로 든든하게 한번 가줘야죠. 과연 야식을 끊게 하는 맛일지.
토마토의 그 향이요, 은은하게 계속 퍼져서 약간 외국에서, 외국 레스토랑에서 먹는 <laughs> 밥의 맛이 나요.
만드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효과는 확실하죠. 이 식단 저장하세요, 여러분.